AirPods와 함께하는 스마트 라이프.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Apple 2023 에어팟 프로 이 세대 유에스비-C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이 제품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되어 주변 소음을 차단해주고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손가락으로 간편하게 음량 조절이 가능하고 주변 소리를 듣기 위한 모드도 제공돼요. 디자인은 깔끔하고 가벼워서 착용감이 아주 좋답니다. 음질도 매우 만족스럽고 사용시간도 아주 길어요. 이 제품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 최고 수준이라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에어팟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Apple 2022 에어팟 삼 세대 유선 충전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이 제품은 오픈형 유닛으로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을 지원하며 유선 충전 방식을 사용합니다. 최대 여섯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고 방수도 가능하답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리하며 음질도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가성비도 적당하고 사용시간도 아주 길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어폰을 고민 중이시라면 Apple 2022 에어팟 삼 세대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Apple 2021 에어팟 삼 세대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을 지원하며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최대 여섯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은 매우 매력적이고 착용감도 아주 좋답니다. 음질은 이전 모델보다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생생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해요. 또한 향상된 배터리 수명과 빠른 충전 기능으로 사용자들에게 더욱 편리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어폰을 착용하면 자동으로 감지되어 통화나 음악 감상이 매우 편리해요. 또한 아이오에스 생태계와의 통합으로 다양한 애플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나답니다. 최신 기술과 편리한 기능이 가득한 Apple 2021 에어팟 삼 세대 블루투스 이어폰, 여러분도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